추석 특집 ‘가요무대’ 눈물의 재회. 박서진, 관중 속 한 남성에게 깊이 인사. 김동건도 촬영 중단 요청하며 눈물. 모두를 울린 그 남성의 정체는? 박서진의 초인종이 울리던 날, 나훈아와의 감동 콜라보. 10년 만에 성사된 스승과 제자의 음악적 교감. 인생곡으로 음원 차트, 드라마 OST all kill. 서울 뉴스핌 이재영 기자. 트로트 가수 박서진은 20살 무렵 처음 노래를 시작했던 그때를 떠올렸습니다. 무대 뒤 허름한 대기실에서 떨리는 손으로 마이크를 쥐고 있던 그에게 세상은 거대했고 노래 한 소절은 폭풍처럼 거칠었습니다. 그때 그의 어깨를 다독이며 내 목소리는 시간을 멈추게 하는 힘이 있어 라고 속삭여주던 이가 있었습니다. 이름도 같고 성도 같지만 연배와 경력이 전혀 다른 선배이자 스승, 바로 나훈아 작곡가였습니다. 독자 이해를 돕기 위해 원문의 박서진 작곡가를 나훈아 작곡가로 변경하였습니다. 수년이 흘러 후배 박서진은 전국 투어를 돌며 수만 관객의 떼창을 이끌어내는 트로트 대세로 성장했고, 선배 나훈아 작곡가는 뮤지션이라면 누구나 탐낼 만한 타이틀곡을 수없이 만든 히트메이커로 자리 잡았습니다. 둘은 종종 작업실에서 마주치며 안부를 나눴지만 막상 함께 작품을 만들 기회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던 어느 초여름, 후배 박서진의 7월 생일을 두 달 앞둔 날이었습니다. 휴대폰 알람이 울리자 그는 가쁜 숨을 몰아쉬며 단칸 사무실 겸 작업실에서 눈을 떴습니다. 밤새 인이어 테스트를 하느라 2시간밖에 못 잤지만 그래도 가슴이 뛰었습니다. 초인종이 울리면 어떤 기쁜 소식이 들어올까? 데뷔 이후 매년 생일 시즌이면 팬들의 축하 영상이 쏟아지고 광고판 이벤트가 터졌으니 올해도 예외는 아닐 터였습니다. From 나훈아 형. 10년 만에 받은 맞춤곡 선물에 박서진 눈시울 붉히다. 그런데 그날 아침 낯선 번호로부터 택배입니다만 서명 부탁드립니다 라는 단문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아직 배송 예고 시각도 아니었는데 궁금증이 채 가시기도 전 현관 벨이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작은 택배 상자 하나가 발밑에 놓여 있었습니다. 붙임 쪽지에 적힌 글씨를 보는 순간 그의 심장이 1초간 멎었습니다. From 나훈아 형. 상자 안에는 USB 하나와 손편지, 그리고 스포일러 금지라고 손수 그린 빨간 입술 그림 스티커가 붙은 봉투가 들어 있었습니다. 내용은 단순했습니다. 내가 아니면 완성될 수 없는 노래? 제목은 아직 없다. 파일을 열고 마음에 들면 내 버전 키로 불러줘. 가사는 1절만 멜로디 위에 얹었다. 나머지는 내 인생 이야기로 채워줘. 후배 박서진은 순간 목이 뜨거워졌습니다. 데뷔 10주년이 되어도 자신만을 위한 맞춤곡은 항상 꿈같은 이야기였습니다. 그것도 존경하던 선배가 직접 생일 선물이라며 건네주다니.
USB를 노트북에 꽂자 파일명 매스 지진 1600 템프라는 미디 데이터와 가이드 보컬 MP3가 떴습니다. 재생 버튼을 누르자 잔잔한 클래식 기타와 아코디언이 교차했고 이어 들려오는 목소리는 선배 나훈아 특유의 낮고 깊은 허밍이었습니다. 인트로 16마디 만에 훅의 멜로디가 꽂혔고 그 안에 단 네 글자 별표 별표 그대라서 별표 별표라는 가사가 정박으로 내려앉았습니다. 10년 넘게 무대에 서며 온갖 편곡을 접했지만 이토록 담백한 운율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는 무릎을 탁 쳤습니다. 이건 그냥 부르면 안 돼. 고백처럼 불러야 해. 박서진의 진생 이야기 담긴 2절 가사. 나훈아의 섬세한 터치로 명곡 탄생. 악보를 출력해 손에 쥐고 피아노 앞으로 가서 키를 잡았습니다. 선배가 지정해둔 C 키는 음역이 충분히 여유 있었지만 후배 박서진은 뒤로 반음을 올렸습니다. 내 색깔은 여기 라며 낮은 음에 살짝 힘을 빼고 고음을 놓아주니 곡이 순간 투명하게 바뀌었습니다. 문제는 2절 미완성이었습니다. 여백을 채워달라는 숙제를 어떻게 풀까? 그는 지난 몇 년간 자신을 키워준 팬, 부모, 그리고 떠나간 첫사랑까지 머릿속에 불러 세웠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독 스승의 가르침을 떠올렸습니다. 노래는 당신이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에 멜로디를 입혀 세상에 건네는 편지다. 그래서 그는 펜을 들어 가사의 빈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거친 바다를 나 홀로 건너던 날에도 따스한 손길을 내게 먼저 내민 한 사람. 가사를 쓰며 눈시울이 붉어질 때 휴대폰이 다시 울렸습니다. 어렵지. 형이 지금 갈게. 30분 뒤 선배 나훈아 작곡가는 커피 두 잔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후배는 반가움보다도 민망함이 앞섰습니다. 아직 2절 가사는 흠집투성이었고 멜로디도 농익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선배는 악보를 들춰보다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번째 줄 거친 바다 뒤에 쉼표 하나만 추가해보자. 숨 쉴 틈이 있어야 내 진심이 관객에게 닿는다. 작은 쉼표 하나가 곡의 호흡을 바꿨습니다. 그날 두 사람은 오전 11시부터 자정이 넘도록 작업실에 틀어박혀 있었습니다. 선배는 7, 80년대 감성의 반주 위에 요즘 트랩 리듬을 묻혀보기도 했고 후배는 트로트 특유의 꺾기 대신 보이스를 섬세하게 눌러 하이브리드 창법을 제안했습니다. 자정쯤 녹음 부스 안에서 헤드폰을 벗은 후배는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지만 눈은 유난히 빛났습니다. 스피커에서는 방금 녹음한 가이드 보컬이 흘러나왔습니다.
첫 훅 그대라서를 을조리듯 끌고 나서 호흡 한 번, 그리고 별표 별표 사랑이 내 모든 이유가 되었죠. 별표 별표라는 절창이 폭포처럼 쏟아졌습니다. 선배 나훈아는 믹싱 콘솔 앞에서 잠시 눈을 감았다가 트랙을 멈추지 않은 채 말했습니다. 내가 쓴 2절, 내가 만든 호흡이 살렸다. 이 노래는 내게 생일 선물이라면서 동시에 형 인생 최고의 선물이다. 초인종이 울리던 날 음원 차트 and 드라마 OST 휩쓸다. 트로트 신과 신의 만남, 이름이 만든 기적. 작업이 마무리되던 새벽 2시, 후배는 선배에게 조심스레 부탁을 하나 꺼냈습니다. 이 곡 제 앨범의 타이틀로 쓰고 싶은데 한 번만 더 살을 붙여도 될까요? 선배는 빙긋 웃으며 녹음 데이터를 USB에 복사해 건넸습니다. 타이틀이든 뭐든 곡이 향할 곳은 내가 정해. 대신 조건이 하나 있어. 곡 제목, 내가 직접 지어라. 7일 뒤 후배 박서진은 팬카페 라이브 방송으로 깜짝 소식을 알렸습니다. 생일 전야에 정말 믿을 수 없는 선물을 받았습니다. 곡 제목은 별표 별표 초인종이 울리던 날 별표 별표이에요. 들려드릴 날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팬들은 실시간 채팅창을 이모지로 덮으며 폭발적인 환호를 보냈습니다. SNS에는 초인종 챌린지라며 각자 집 초인종 앞에서 노래 첫 마디를 흥얼거리는 릴레이 영상이 쏟아졌습니다. 컴백도 하기 전에 밈이 완성된 셈입니다. 하지만 정작 후배 박서진은 화려한 홍보보다 곡을 어떻게 살아있게 만들까에 더 집중했습니다. 라이브 편곡을 맡은 밴드와의 첫 합주날, 후배는 전주 스트링을 생피리 연주로 바꾸자고 제안했습니다. 우리 고향 통영 바닷바람 냄새를 넣고 싶어요. 피리 세션이 들어오자 곡의 첫 8마디가 한층 낯설고도 촉촉해졌습니다. 이어 그는 브릿지 구간을 뮤지컬 넘버처럼 반음 올려 감정 폭발을 예고했습니다. 선배 작곡가는 내가 원하는 색이라면 얼마든지 라며 멀리서 흐뭇하게 지켜봤습니다. 녹음이 끝나고 믹스 마스터링을 마치기까지 한 달 음원 공개 하루 전 선배와 후배는 다시 작업실에 모였습니다. 마지막 모니터링을 하던 중 후배는 피아노 의자에 앉아 눈을 감았습니다. 곡이 끝나자 조용히 말했습니다. 형, 드라마 OST 얘기가 왔는데 만약 채택되면 2절 가사 중 내가 내 곁에 있어를 우리 다시 만난다면으로 바꾸려고 해요. 시청자가 극중 주인공에게 감정을 이입할 수 있게. 우선배는 가사는 내 것이니 내가 책임져라며 웃었지만 마음 한구석이 뭉클했습니다. 자신이 선물했지만 이제 완전히 후배의 노래가 되었음을 체감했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공개일 자정이 되자마자 음원 플랫폼 실시간 차트 1위에 초인종이 울리던 날이 솟구쳤습니다.
첫날 스트리밍 120만 회, 뮤직비디오 조회수 300만, 음원 댓글 2만. 이는 트로트 장르로서는 이례적인 수치였습니다. 팬들은 첫 소절부터 집 초인종이 울리는 착각이 든다, 마지막 피리 소리가 눈물 버튼이라며 열광했습니다. 언론은 별표 별표 트로트 신과 신의 만남, 이름이 만든 기적 별표 별표이라는 헤드라인으로 보도했고 주말 음악 방송은 앞다투어 1위를 안겼습니다. 더 큰 화제는 드라마 OST 삽입 소식이었습니다. 주말 9시 드라마 5회 엔딩, 쓰러져가는 연인을 바라보며 주인공이 초인종이 울리기 전엔 떠나지 말라고 울조이는 장면의 노래가 흐르자 실시간 시청자 게시판은 OST 미쳤다, 기장면 위에 탄생한 곡 지라는 반응으로 폭주했습니다. 곡은 드라마 화제성 그래프를 가파르게 끌어올렸고 방영 다음 날 드라마 효과까지 더해져 음원은 한 달째 1위를 유지했습니다. 이 노래는 선물과 배움이 섞인 곡이라 더 소중해. 박서진, 초인종의 진짜 의미 밝히다. 그리고 음원 발매 7주째. 후배 박서진은 고향 통영에서 열린 팬미팅에서 이런 비밀을 털어놓았습니다. 사실 이 곡 가이드 버전에선 그대라서 훅이 없었어요. 초인종이 곧 사랑이라는 상징이면 좋겠다고 형이 말씀했을 뿐이죠. 훅 멜로디는 제가 형에게 배운 하프 음계 꺾기를 응용해서 만든 거예요. 다시 말해 이 노래는 선물과 배움이 섞인 곡이에요. 그래서 더 소중해요. 관객석 곳곳에서 훌쩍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선배 나훈아는 무대 아래에서 조용히 엄지를 치켜세웠습니다. 노래 하나로 시작된 형제 케미가 이제 한국 대중가요사에 남을 콜라보가 되었음은 물론 드라마, 콘서트, SNS 챌린지로까지 번지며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 모든 출발점은 초인종 소리 한 번. 무심히 들릴 수도 있는 벨 울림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신호가 될 수 있음을 두 사람은 몸소 증명해 냈습니다. 이제 후배 박서진은 말합니다. 어느 날 제 초인종이 또 울릴 때 그 벨 너머에는 다른 후배가 서 있을 수도 있어요. 그때는 제가 선배님처럼 곡을 안겨주고 싶어요. 초인종은 계속 울려야 하니까. 그렇게 초인종이 울리던 날은 사람과 사람, 세대와 세대를 이으면서 새로운 이야기를 울려 퍼뜨리고 있습니다. 어느 늦은 밤에 벨이 울릴 때 문 밖에 서 있는 건 택배일 수도, 운명일 수도, 혹은 당신만의 노래일지도 모릅니다. 박서진 박서진, 두 서진이 빚어낸 초인종이 울리던 날 신화. 운명적 만남과 음악적 교감이 탄생시킨 K트로트의 새로운 역사. 박서진은 자신이 20살 무렵 처음 노래를 시작했을 때를 떠올렸다. 무대 뒤 허름한 대기실에서 떨리는 손으로 마이크를 쥐고 있던 그에게 세상은 거대했고 노래 한 소절은 폭풍처럼 거칠었다. 그때 그의 어깨를 다독이며 내 목소리는 시간을 멈추게 하는 힘이 있어 라고 속삭여주던 사람이 있었다.
이름도 같고 성도 같은, 그러나 연배와 경력이 전혀 다른 선배이자 스승, 박서진 작곡가였다. 그로부터 수년이 흘렀다. 후배 박서진은 어느새 전국 투어를 돌며 수만 관객의 떼창을 이끌어내는 트로트 대세로 성장했고, 선배 박서진은 뮤지션이라면 누구나 탐낼 만한 타이틀곡을 숱하게 만든 히트 메이커로 자리 잡았다. 둘은 종종 작업실에서 마주치며 안부를 나눴지만 막상 함께 작품을 만들 기회는 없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던 어느 초여름, 후배 박서진의 7월 생일을 두 달 앞둔 날이었다. 휴대폰 알람이 울리자 그는 가쁜 숨을 몰아쉬며 단칸 사무실 겸 작업실에서 눈을 떴다. 밤새 인이어 테스트를 하느라 2시간밖에 못 잤지만 그래도 가슴이 뛰었다. 초인종이 울리면 어떤 기쁨이 들어올까? 데뷔 이후 매년 생일 시즌이면 팬들의 축하 영상이 쏟아지고 광고판 이벤트가 터졌다. 올해도 예외는 아닐 터였다. 그런데 그날 아침 낯선 번호로부터 별표 별표 택배입니다만 서명 부탁드립니다 별표 별표라는 단문톡이 도착했다. 아직 배송 예고 시각도 아닌데? 궁금증이 채 가시기도 전 현관 벨이 울렸다. 문을 열자 작은 택배 상자 하나가 발밑에 놓여 있었다. 붙임 쪽지에 적힌 글씨를 보는 순간 그의 심장이 1초간 멎었다. From 서진영. 후배 박서진은 순간 목이 뜨거워졌다. 데뷔 10주년이 되어도 나만을 위한 맞춤곡은 항상 꿈같은 얘기였다. 그것도 존경하던 선배가 직접 생일 선물이라며 건네주다니. USB를 노트북에 꽂자 파일명 레스지진 1603 템프라는 미디 데이터와 가이드 보컬 MP3가 떴다. 재생 버튼을 누르자 잔잔한 클래식 기타와 아코디언이 교차했고 이어 들려오는 목소리는 선배 박서진 특유의 낮고 깊은 허밍이었다. 인트로 16마디 만에 훅의 멜로디가 꽂혔고 그 안에 단 네 글자 별표 별표 그대라서 별표 별표라는 가사가 정박으로 내려앉았다. 10년 넘게 무대에 서며 온갖 편곡을 접했지만 이토록 담백한 운율은 처음이었다. 그는 무릎을 탁 쳤다. 이건 그냥 부르면 안 돼. 고백처럼 불러야 해. 악보를 출력해 손에 쥐고 피아노 앞으로 가서 키를 잡았다. 선배가 지정해둔 키는 음역이 충분히 여유 있었지만 후배 박서진은 뒤로 반음 올렸다. 내 색깔은 여기라며 낮은 음에 살짝 힘을 빼고 고음을 놓아주니 곡이 순간 투명하게 바뀌었다. 문제는 2절 미완성. 여백을 채워달라는 숙제를 어떻게 풀까? 그는 지난 몇 년간 자신을 키워준 팬, 부모, 그리고 떠나간 첫사랑까지 머릿속에 불러세웠다. 그 중에서도 유독 스승의 가르침을 떠올렸다.
노래는 당신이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에 멜로디를 입혀 세상에 건네는 편지다. 그래서 그는 펜을 들어 가사의 빈칸에 이렇게 적었다. 거친 바다를 나 홀로 건너 나래도 따스한 손길을 내게 먼저 내민 한 사람. 가사를 쓰며 눈시울이 붉어질 때 휴대폰이 다시 울렸다. 어디야? 형이 지금 갈게. 그날 두 사람은 오전 11시부터 자정이 넘도록 작업실에 틀어박혀 있었다. 선배는 7, 80년대 감성의 반주 위에 요즘 트랩 리듬을 묻혀보기도 했고, 후배는 트로트 특유의 꺾기 대신 보컬을 섬세하게 눌러 하이브리드 창법을 제안했다. 자정쯤 녹음 부스 안에서 헤드폰을 벗은 후배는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지만 눈은 유난히 빛났다. 스피커에서는 방금 녹음한 가이드 보컬이 흘러나왔다. 첫 훅 그대라서를 을조리듯 끌고 나서 호흡 한 번, 그리고 사랑이 내 모든 이유가 되었죠라는 절창이 폭포처럼 쏟아졌다. 선배 박서진은 믹싱 콘솔 앞에서 잠시 눈을 감았다가 트랙을 멈추지 않은 채 말했다. 내가 쓴 2절이 내가 만든 호흡을 살렸다. 이 노래는 내 생의 선물이라면서 동시에 형생의 최고의 선물이다. 작업이 마무리되던 새벽 2시, 후배는 선배에게 조심스레 부탁을 하나 꺼냈다. 이 곡 제 앨범의 타이틀로 쓰고 싶은데 한 번만 더 살을 붙여도 될까요? 선배는 빙긋 웃으며 녹음 데이터를 USB에 복사해 건넸다. 타이틀이든 뭐든 곡이 향할 곳은 내가 정해. 대신 조건이 하나 있어. 곡 제목. 내가 직접 지어라. 하지만 정작 후배 박서진은 화려한 홍보보다 곡을 어떻게 살아있게 만들까에 더 집중했다. 라이브 편곡을 맡은 밴드와의 첫 합주날, 후배는 전주 스트링을 생피리 연주로 바꾸자고 제안했다. 우리 고향 통영 바닷바람 냄새를 넣고 싶어요. 피리 세션이 들어오자 곡의 첫 8마디가 한층 낯설고도 촉촉해졌다. 이어 그는 브릿지 구간을 뮤지컬 넘버처럼 단음 올려 감정 폭발을 예고했다. 선배 작곡가는 내가 원하는 색이라면 얼마든지 라며 멀리서 흐뭇하게 지켜봤다. 녹음이 끝나고 믹스 마스터링을 마치기까지 한 달. 음원 공개 하루 전, 선배와 후배는 다시 작업실에 모였다. 마지막 모니터링을 하던 중 후배는 피아노 의자에 앉아 눈을 감았다. 곡이 끝나자 조용히 말했다. 형, 드라마 OST 얘기가 왔는데 만약 채택되면 2절 가사 중 내가 네 곁에 있어를 우리 다시 만난다면으로 바꾸려고 해요. 시청자가 극중 주인공에게 감정을 이입할 수 있게. 우선배는 가사는 내 것이니 내가 책임져라며 웃었지만 마음 한구석이 뭉클했다. 자신이 선물했지만 이제 완전히 후배의 노래가 되었음을 체감했기 때문이다. 드디어 공개일, 자정이 되자마자 음원 플랫폼 실시간 차트 1위에 별표 별표 초인종이 울리던 날 별표 별표 이 솟구쳤다.